영국의 웨스트민스터 총회에서 작성한 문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또 대요리 문답, 신앙 고백서, 이런 것들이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총회에서 작성이 되어졌습니다. 소요리 문답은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한 문답이고, 대요리 문답은 장년들을 대상으로 한 문답집입니다. 그 소요리 문답, 대요리 문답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그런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대한 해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한번 따라 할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즉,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사는 것이다. 그런 고백입니다. 가끔 운동선수가 경기에서 우승을 하고 난 뒤에 소감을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크리스찬들은 가끔 이렇게 대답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어느 해인가 연예인들이 연말에 시상식을 하는데 연예 대상을 받은 어떤 연예인이 소감을 물으니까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아주 당당하게 자신 있게 그렇게 고백하는 걸 보면서 가슴이 뭉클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무슨 얘기냐? 지금까지 나를 보호하고 인도하고 도와주신 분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오늘의 내가 있다, 이게 가능했다라는 그런 고백이죠. 오늘 호세아 9장 11절에 보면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간다, 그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할까요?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간다. 에브라임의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갈 것을 새에다 비유해서 새같이 날아가 버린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었는데 이제 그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겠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오늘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하나님이 떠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의 영광이 뭘까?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아마 물어보실 겁니다. 저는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고 묻는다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나와 함께 같이 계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자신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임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해 있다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즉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이 같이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그 하나님이 떠나가 버리니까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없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이야기는 즉 하나님이 떠나버리셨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여러분께 묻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습니까? 아니면 떠났습니까? 할렐루야. 이렇게 강력하게 대답이 날 줄 몰랐는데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는 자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자, 그들의 삶은 하늘과 땅만큼이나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호세아 9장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렸을 때 이스라엘 땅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말씀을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말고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는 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되면 땅의 소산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들이 살아왔는데 바알을 섬기면서 이방신을 섬기기 시작하면서 그들에게 부와 풍요를 가져다 주는 신이 하나님이 아니고 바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바알이라는 신의 의미는 풍요의 신이고 다산의 신을 말합니다.
자기들이 이렇게 먹고 살만하게 해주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고 바알이 그렇게 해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방신을 섬기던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따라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너희들을 풍요하게 하고 너희들이 먹고 살 수 있게 하는 분이 그들이 아니고 바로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그것을 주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너희들이 땅의 소산을 누리지 못할 거다. 너희들이 기근이 들고 곡식이 없는 그런 비참한 시대가 올 것이다. 또 3절에 보게 되면 너희들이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되어서 이제 더러운 것을 먹게 될 거다. 여러분, 하나님이 떠나버리니까 그들이 더러운 것을 먹으며 지낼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로 전락될 것이라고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1절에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일까? 이방인들은 추수 때가 되면 타작마당을 벌여놓고 거기서 음행을 행하는 창녀들과 음행을 행하는 그런 그들의 풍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너희들이 이방인들처럼 기뻐 뛰놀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땅의 소산이, 땅의 풍요가 하나님이 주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처럼 바알이 주는 것으로, 다른 신이 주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 그들을 바라보며 주님이 이제는 너희들이 땅의 소산을 누리지 못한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에게 이런 복을 가져다 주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분명히 눈으로 목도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무엘상 4장에 보게 되면 엘리 제사장이 나옵니다. 엘리 제사장의 가문의 얘기가 나오는데 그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악을 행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악을 행했다. 그러면 백성들이 제물을 가져오면 그 제물을 가로챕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온 제물을 가로챕니다. 그리고는 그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자들과 음란한 행위를 벌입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을 엘리의 아들들이 범하고 있습니다.
그럴 찰나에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옵니다. 그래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터에 나갔는데 보기 좋게 패배합니다. 그러자 안 되니까 이번에는 여호와의 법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엘리는 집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됐는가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만큼에서 한 병사가 쫓아와 소식을 전합니다. 어떻게 됐느냐? 당신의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법궤를 뺏겼습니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엘리는 의자가 뒤로 넘어지면서 목이 부러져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전쟁터에서 죽었던 그 비느하스의 아내가 출산할 날이 가까워서 그 소식을 듣자마자 아이를 출산하게 되는데 아이를 낳으면서 자기는 죽습니다. 엄마는 죽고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 아이의 이름이 뭐냐? 이가봇이에요. 이가봇. 히브리어에는 그 단어 속에 뜻이 있다고 했죠? 이가봇이라는 단어의 뜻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엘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되니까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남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된다면 우리에게 남는 게 없습니다. 남는 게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는 삶이 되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땅의 소산을 누릴 수 없습니다. 열매를 맛볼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도래하고 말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여러분이 이가봇 성도가 되면 안 됩니다. 이 시카고 열린 교회가 이가봇 교회가 되면 안 돼요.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이가봇 가정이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는 가정이 되야지 떠나버린 가정이 되면 안 됩니다. 오늘 땅의 소산을 먹을 수 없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마음에 다짐하고 다짐하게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면 주님께 예배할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4절에 보니까 그들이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한다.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지 못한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지 못한다는 이 표현은 달리 말하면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본문의 내용을 읽어보면 그들이 가난해서 이제 포로로 잡혀가고 멸망당하기 때문에 가난해서 드릴 것이 없어서 못 드린다는 그런 의미도 있겠고, 또 하나는 너무 부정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부정하고 더럽고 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이 못 되기 때문에 드릴 수 없다는 의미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이 이곳에 머물러 있을 때에 가치 있는 예배가 되고 살아있는 예배가 되고 생명력 있는 예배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없다면 우리들의 이 모든 행위는 하나의 종교 행위에 끝나는 거예요. 종교 행위로 끝나버려요. 그들이 혹독한 기근을 당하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 드릴 물질이, 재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또 그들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부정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이기에 하나님 앞에 드릴 만한 재물이 없습니다. 고로 그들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게 되어집니다. 호세아 6장 6절에 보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 여러분, 이 말을 들으면서 조심해야 될 것은, 아, 하나님은 제사를 우습게 생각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제사를 드리되 바른 제사를 드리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바른 예배를 원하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지 말아라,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예배할 때에 그 예배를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인생의 갈림길이 예배에 있다고 봅니다. 예배자냐 예배자가 아니냐, 그것이 영생과 영벌로 갈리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예배자가 될 때에 우리에게 영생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예배자가 못 된다면 영벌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뼈저리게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왜 갈라집니까? 뭐 때문에 갈라지는 거예요? 제사 때문에 갈라지는 거죠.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이 열납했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았기에 갈라지는 거예요. 예배에 갈림길이 있었습니다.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한 불로 불을 켜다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맙니다. 저는 이 나답과 아비후의 모습도 예배에 있어서 그들의 인생이 갈리었다고 봅니다. 하나님의 가르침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배하지 못하고 자기의 방법으로 했다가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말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영국의 청교도들이 예배의 자유를 누리고 싶어서 달려나온 곳이 이 신대륙입니다. 이 아메리카 대륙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그 힘들고 어려운 항해길을 통해서 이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이 하나님의 예배할 처소를 짓는 거였어요. 가장 먼저 성전을 짓고 그 다음에 학교를 세우고 그리고 나서 자기들의 살 집을 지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미국이 이 세계를 리드해 갈 수 있는 국가가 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원인이 뭐냐? 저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을 소중히 여겼던 미국의 선조들의 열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의 교회들은 혼란합니다. 지금 미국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지탱하기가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를 말할 수 있겠지만 자칭 그리스도인이라는 미국의 크리스찬들이 주일날 예배드리는 퍼센티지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18%. 100명이 크리스찬이라고 한다면 18명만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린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유럽의 교회들만 교회가 술집으로 바뀌고 댄스홀로 바뀌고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자칫하다간 이 미국도 머지않아 그런 날이 올 수 있는 위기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겨우 18%만 주일날 나와 예배드리는 이 현상을 보고 주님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예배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과 제가 모든 우선순위를 예배에다 두고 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달려가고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머물러 있다고 볼 수 있지만, 다른 시간 다 쓰고 남는 짜투리기 시간 가지고 주님께 예배하려고 하는 자가 있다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지금 떠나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해도 여러분 과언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을 빼놓고 이 시간을 먼저 드리고 달려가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겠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처음 만났을 때 모습이 나옵니다. 10절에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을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난 같이 했고 너희 조상들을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보는 것 같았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처음 만났을 때에 너무너무 기쁘고 흥분이 되는 그런 순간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너희들이 어떻게 되느냐? 10절 하반에 그들이 바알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드림으로 저희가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졌도다. 무슨 얘기냐면요, 민수기 25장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모압 평지에 발람이라는 예언자를 발락이 채용을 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만들죠. 그런데 하나님이 역사에서 저주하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 땅에 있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짓을 하느냐? 모압 여인들과 놀아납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그들이 이방 여인들과 눈이 맞았어요. 그래서 그들 위에 하나님의 저주가 임합니다. 하나님이 저주를 내는 어떤 저주냐? 염병이 돌게 했어요. 염병이 돌게 해서 사람들이 팍팍 쓰러져 죽어나갑니다. 24,000명이 죽습니다. 근데 이 염병이 언제 끝나느냐? 비느하스라는 하나님의 사람을 시켜서 저들을 처단하게 만들었어요, 모세가. 그랬더니 비느하스가 이스라엘 남자와 모압 여자가 놀고 있는 걸 보고 창으로 찔러 죽였어요. 그러자 그 염병이 그쳤더라. 여러분, 오늘 생전 처음 듣는 얘기 같죠? 다 성경에 있는 얘기요. 성경에 이런 스토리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부터 이방신을 섬기는 자가 되지 않았겠는가 생각하는데, 오늘 성경에는 호세아서에는 이미 바알브올에서부터 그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그 도중에 그 땅에서부터 너희들이 이방신을 섬겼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비느하스라는 하나님의 사람이 극단적인 방법으로 그 두 남녀를 죽였을 때 그 염병이 멈췄다는 거죠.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이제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고 음란한 여인처럼 하나님의 품을 떠나는 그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극단적인 처방을 내려야만 저들이 돌아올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게 뭐예요? BC 722년에 앗수르에게 망해서 포로로 잡혀가는 이 극단적인 방법이 아니고서는 저들이 돌아올 수 없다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리면 하나님이 저들을 버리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5절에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않겠다. 그들을 쫓아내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 잃은 백성으로 유리방황하면서 떠돌이 신세가 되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게 되니까 유리방황하는 떠돌이 신세로 전락되는 이스라엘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민자입니다. 우리는 북에서 이쪽으로 이민을 와 살고 있습니다. 저는 어디에 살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에 있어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그는 떠돌이 인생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미국에 있어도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떠돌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냐 떠나느냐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에브라임의 영광이 새같이 날아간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갈 것이다 라고 그들에게 경고합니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너희들은 열매가 없을 거다. 너희는 예배할 수가 없을 거다. 내가 너희를 버릴 거야. 너희들은 떠돌이 신세가 되고 말 거야 라고 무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는 겁니다. 우리를 이 땅, 이 미국까지 인도해 내셨다고 믿습니다. 여기에서도 얼마든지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까를 깊이 깊이 생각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